생리 중인데 운동해도 될까? 이 생각 진짜 많이 하지? 누구는 하지 말라고 하고 누구는 해도 괜찮다 그러고 진짜 뭐가 맞는 건지 헷갈릴 때 많지? 결론부터 말하면 무조건 쉬는 게 답은 아니야. 그렇다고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도 별로고 중요한 건 내 몸 컨디션에 맞춰서 조절하는 운동을 하는 거야. 나도 예전에 생리 시작하면 그냥 운동 다 쉬었거든. 몸도 무겁고 귀찮고 약간 핑계 삼아서 그냥 침대에 눕고. 그런데 그렇게 쉬면 이상하게 더 붓고 더 아프고 더 피곤하더라고. 알고 보니까 생리 중에도 적당히 움직여줘야 혈류 순환이 되면서 통증도 줄고 붓기도 빠지고 기분도 조금 나아진대. 무조건 안 하는 게 아니라 뭘 하느냐가 포인트야. 예를 들어 이 시기에는 고강도 운동은 좀 피하는 게 좋아. 점프, 크런치, 스쿼트 세 개 하는 거 이런 거 말고 스트레칭, 요가, 가벼운 걷기 이런 부드러운 움직임 위주로 가는 거지. 특히 생리통 심한 사람들 무작정 누워있기보단 누운 상태에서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주는 스트레칭 있지. 그거 해주면 복부랑 허리 긴장이 좀 풀리면서 진짜 편해져. 고양이소 자세도 추천해. 허리 부드럽게 말았다 폈다 하는 거. 그 동작 하나만 해도 통증이 조금씩 덜 느껴지더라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생리 주기별로 운동 루틴이 달라져야 해. 그냥 생리 때만 조심하는 게 아니라 생리 전, 생리 중, 생리 끝나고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눠서 생각하면 좋아. 생리 전에는 몸이 붓고 예민하니까 너무 센 운동보단 릴렉스 요가, 가벼운 유산소 운동해주고 생리 중에는 진짜 몸 상태 봐서 완전 쉬는 날과 살짝 움직이는 날을 나눠서 루틴을 짜. 무조건 쉬어야 한다는 강박은 버리는 게 좋아. 생리 직후, 이때가 제일 체력이 회복되는 시기야. 에너지도 다시 차고 운동 효율도 올라가니까 이때부터 웨이트, 유산소 같이 병행해서 루틴 세 개 가져가도 괜찮아. 그리고 혹시 생리 중에 운동하면 체지방이 더 잘 빠진다는 얘기 들어봤어? 이건 사람마다 조금 다른데 확실한 건 내 몸의 리듬을 따라가면 살이 덜 찌고 요요도 덜 온다는 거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리 중에 진짜 피해야 할 건 복부 압박이 너무 심한 운동, 숨 헉헉 차게 만드는 점프 운동, 그리고 운동하다가 어지러우면 바로 멈춰야 돼. 수분도 꼭 챙겨 마시고 운동 끝나고는 충분히 쉬어줘야 몸이 다음 주기에 더 잘 적응해. 생리는 그냥 힘든 시기가 아니야. 몸이 잠깐 리셋되고 회복하는 주기야. 그 주기를 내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다이어트도 컨디션도 멘탈도 다 달라지더라고. 그러니까 너무 눈치 보면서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지 말고 내 몸이 괜찮다면 가볍게라도 움직여줘. 움직임 하나로 몸이 훨씬 덜 무거워지고 컨디션도 안정돼. 이 영상이 너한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고 혹시 생리 때 루틴이나 운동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. 내가 진짜 다 답해줄게. 우리 생리 때도 나답게 루틴 지켜보자.